안녕하세요, 장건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코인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 업비트 사용법을 입금부터 거래, 출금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업비트를 사용하는 이유는 한국에 있는 여러 거래소 중 가장 거래 수수료가 적고 거래량이 많으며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둘 다 설명할 건데 PC 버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거래소입니다. 아, 이건 그냥 눈에 편하신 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일단 코인을 사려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해야 하는데 업비트는 현재 K뱅크 계좌로만 연동이 되고 입금이 가능해서 업비트 계정을 회원 가입하시고 K뱅크 계좌까지 모두 등록이 완료된 상태이면 이제 K뱅크 계좌에 돈을 넣고 업비트에서 바로 입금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로그인 먼저 해보겠습니다. 업비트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업비트는 보안을 위해 이 차 인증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날라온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하게 되면 이렇게 거래소로 넘어와지게 되고 로그인이 성공적으로 되었습니다. 이제 돈을 입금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컴퓨터에서 하실 때는 입출금으로 가셔서 원화를 입금하셔야 하는데 제가 하시는 것처럼 따라오시면 됩니다. 입금 신청을 하시고 나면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할 수 있게 메시지가 오고 인증을 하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돈이 입금되게 됩니다. 지금 오만 원이 들어왔는데 꼭 원화가 아니더라도 가상화폐를 입금할 수도 있습니다. 가상화폐 출금도 가능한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거래소에서 출금할 때 출금 수수료가 필요 이상으로 아주 비싸기 때문에 보통 거래소에서 코인을 송금할 때는 수수료가 상대적으로 싼 비트코인 캐시나 라이트코인, 리플, 스텔라루멘 등을 사용합니다. 코인 입금은 입금 주소로 코인을 보내게 되면 몇 차례 확인을 거친 후 처리가 되게 되고 코인 출금은 코인을 전송할 주소랑 수량 등을 입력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내역에서는 현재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랑 그에 관련된 정보 등을 보여주고 코인 동향에서는 여러 뉴스와 정보들을 제공합니다. 일단 다시 거래소로 돌아가서 봅시다. 업비트에는 기본적으로 원화마켓, 비티씨, 유에스디 테더 마켓이 있고 여긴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코인, 여기는 제가 즐겨찾기 해둔 코인을 표시합니다. 보통은 원화마켓에서 거래를 하시게 됩니다. 가장 거래량도 많고 굳이 다른 이유가 있지 않는 한 원화마켓에서 거래를 계속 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한번 코인을 사보겠습니다. 저는 라이트코인을 추가 매수하고 싶은데요. 여기 보시면 호가창이 있고 매수나 매도를 할 때는 지정가, 시장가, 예약 지정가 옵션이 있습니다. 각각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설명을 드리자면
지정가는 자기가 사거나 팔고 싶은 가격에 주문을 걸어두고 그럼 그 계약은 호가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 그 가격에 사거나 팔겠다고 해서 그 금액에 매도를 하거나 매수를 하면 거래가 체결되는 방식이고, 시장가는 그냥 현재 거래되는 가격, 즉 시세와 가장 가까운 호가에 걸려있는 가격으로 주문을 넣어서 바로 거래가 체결되게 하는 것입니다. 가격 변동이 심하게 일어나는 상황이라면 시장가로 하면 자기가 원하는 금액보다 너무 싸게 또는 너무 비싸게 사고 팔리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일단 지정가로 먼저 사보겠습니다.
지정가로 현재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매수를 걸면 호가가 밀려서 그 가격에 판다고 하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현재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지정가로 매수를 하면 당연히 바로 체결이 되겠죠. 이번에는 시장가로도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금액을 입력하시고 매수를 하면 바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이제 예약 지정가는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지금을 사기가 싫은데 라이트코인이 계속 상승을 해서 이십만 원에 갔을 때 사고 싶으시다 하시면 이럴 때 예약 지정가를 걸어두는 겁니다. 특정한 가격이 되면 자동으로 지정가 주문을 넣는 옵션인데 수수료가 지정가랑 시장가 주문보다 비싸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이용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차트에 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보통 차트는 대부분 다 트레이딩 뷰를 사용하십니다. 여러 기능도 있고 보기도 편리하기 때문인데요. 가격 써 있는 곳을 두 번 클릭하면 저렇게 차트를 위아래로 움직일 수 없게 고정이 되고 다시 가격표 쪽을 잡고 줄이거나 늘리면 차트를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로 선을 긋거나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린 것들을 한 번에 다 지우려면 밑에 있는 휴지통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아주 유용한 기능인 재기 기능이 있는데 이 자 모양을 클릭하고 차트에서 두 점을 찍으면 그 사이의 변동폭 등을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기간 동안 몇 퍼센트의 상승이나 하락을 했는지 등도 쉽게 알 수 있는 것이죠. 제가 자주 사용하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코인을 하면서 수익이 났다고 가정합시다. 매도를 잘해서 원화로 거래소 안에 가지고 있다고 했을 때 만약 이것을 원화로 출금하시고 싶으시면 입출금에서 출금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금액과 상관없이 원화 출금 수수료 천 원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코인으로 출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업비트 모바일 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업비트는 컴퓨터보다 모바일 앱이 더 편하다고 느껴지는데 어쨌든 여기는 이제 거래할 수 있게 마켓이 있고 폰에서도 컴퓨터와 마찬가지로 입출금 모두 가능하며 제가 약간의 돈을 더 넣어봤는데 이제 코인을 구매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들어가서 지정가, 시장가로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모바일 앱에서는 컴퓨터처럼 편하게 그냥 호가를 터치하는 거로 지정가 매수를 할 가격을 입력할 수 있어서 아주 편합니다. 그냥 원하는 호가를 터치하고 금액을 쓰고 매수를 하면 바로 되기 때문이죠. 이제 이렇게 되면 업비트 원화 입금부터 거래, 출금까지 모든 과정을 밟게 되는 겁니다. 항상 투자는 신중하게 여러 번 생각해보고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는 현재 메이저 위주로만 하고 있고 잡코인들은 건들지도 않습니다. 모두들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